자, 사람은요, 정치인이든 연예인이든 좀 잘 나간다 싶은 사람은 그때 조심해야 됩니다. 호사다마라는 말이 그냥 생긴 게 아니겠죠. 좋은 일에는 꼭 마가 따른다. 그래서 새옹지마라는 말도 생기지 않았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잘 나갈 때 스스로를 뒤돌아보고 또 자신을 점검하지 않으면 곧바로 큰 위기를 맞게 됩니다. 한국에 한 10년 전부터 백종원이라는 사람이 등장을 해서 한국의 셰프, 요식업자, 프랜차이즈 이런 부분들을 휩쓸기 시작했습니다. 거의 전설처럼 TV 틀면 백종원이 하루 종일 등장하지 않는 곳이 없었죠. 여기저기 케이블 TV마다 백종원이 등장한 프로들을 다시 재방송하고 있었고, 아마 일주일에 TV에 가장 많이 나오는 그런 사람으로서 한 5년 이상의 전성기를 누린 것 같습니다. 그런데 달도 차면 기울듯이 백종원의 위기가 왔습니다. 작년 말부터 백종원에 대한 여러 구설수가 나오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더본코리아에서 만들어 파는 백햄에 대해서 고기 함량은 적고 할인율을 이렇게 과장해서 이야기했다. 또 감귤맛 맥주의 과일 함량 부분이 문제다. 볶음 요리 소스에 물타기가 있었다. 그리고 레거시 미디어라고 부르는 각종 지상파 방송에서 갑질을 했다. 그래서 어떤 출연자들을 못 나오게 하고 하차시키고 갑질을 했다는 거. 그 다음에 지상파 방송에 나가서 그 방송에서 자신이 지도하고 또 코치했던 그런 요리 품목을 주인하고 뭐 어떻게 잘 정리했는지 자기 프랜차이즈화 해가지고 과잉 홍보를 갖다가 방송을 통해서 했다. 이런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백다방 프랜차이즈에 들어간 사람들에게 고가 인테리어 비용을 받았다. 또 골목 상권을 침해했다. 심지어 강매 논란이 있었다. 곰팡이 떡을 판매했다. 닭고기 먹지 못하는 직원을 속여서 닭고기를 먹였다. 임금 체불된 직원을 적반하장으로 비난했다. 또 예산시장을 사유화했다. 예산시장 자기 고향과 관련되는 거기에 시장을 갖다가 유명한 먹거리 장터로 만들어 놓고 또 거기에서 여러 가지 트러블이 발생을 했지요.
또 저급 식자재를 사용했다. 녹선 엔진오일 드럼통에서 조리를 했다. 대패 삼겹살 개발을 자기가 했다라는 특허 논란이 있었다. 탈세 논란이 있고 전국 축제 용역 독점 및 수익 100억을 올렸는데 거기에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다. 심지어 더본코리아 여성 회사 지원자에 대한 술자리 면접을 했다. 그리고 전문가로서 자질 부족이 있었다. 그래서 한꺼번에 이런 것들이 터지기 시작했어요. 근데 그게 터지기 시작한 시점이 백종원이 자신의 프랜차이즈들을 다 합한 더본코리아라는 모회사를 작년 11월쯤에 상장을 시켰는데 그 상장 전후로 해서 문제들이 터지기 시작하면서 몰락하는 데까지 불과 1년도 걸리지 않았다. 그런데 최근에 이재명 대통령 취임 직후 라면 가격이 2,000원이 넘는다고 2,000원 넘는 라면 문제를 며칠간 크게 부각시키고 있어요. 사실 2,000원 넘는 라면은 몇 가지 안 됩니다. 그런데 백종원이 거듭된 자기 회사의 여러 문제들로 인해서 주식 가격이 폭락을 하고 그러면서 자기도 4천억 정도의 주식을 소유했다가 이제 2,400억으로 줄어들고 또 회사 이미지가 나빠지기 시작하면서 소비자들이 가지를 않고 그리고 방송에서 사실상 퇴출되기 시작해서 지금 공중파나 OTT에 백종원이 등장하는 프로는 다 사라져 버렸습니다. 그래서 틀면 나오던 백종원이 아예 방송에서 퇴출됐어요. 근데 백종원이요, 라면 2,000원 논란과 때를 맞춰서 백종원이 자신의 프랜차이즈에 대한 대대적 가격 하락을 어제 발표했습니다. 아메리카노는 500원에, 짜장면은 3,900원에, 돈가스는 4,000원에 이렇게 지금 팔겠다. 그러면서 이걸 이제 항상 파는 게 아니라 이틀, 3일 동안만 이렇게 팔겠다. 볶음 짬뽕도 3일간 5,500원에 팔겠다. 그리고 우동을 갖다가 이틀간 반값 3,500원에 팔겠다. 이런 걸 발표했어요. 그러면서 이런 할인전을 벌이는 것은 최근에 300억 규모의 자신의 프랜차이즈에 가맹한 식당들에 대해서 상생 차원에서 지원을 하겠다라는 일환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거를 발표했지만 이런 걸로 백종원의 문제가 해결되지는 않을 것 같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뭐 하루 이틀 사흘간 좀 싸게 판다고 해서 대중들이 다시 돌아가서 그걸 갖다가 백종원의 프랜차이즈들을 애용할 것인가? 저는 그렇지 않다고 봅니다. 세상의 모든 일은 이미지입니다. 기업이요, 수많은 돈을 들여서 직접 상품과 관계없는 PR 광고를 왜 하겠습니까? 그리고 정부도요, 각종 매체에 수없이 정부의 정책이나 정부의 이미지 광고를 갖다가 하잖아요. 아마 몇천억 규모로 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각종 공기업도 그렇게 하고 있고 정부 기관들도 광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것은요, 자신들의 이미지를 쇄신시키기 위해서 특정한 의도된 목적이 아니라 보편적으로 자기 정부나 또 자기 기업의 이미지를 국민들에게 낫도록 보이려고 의도적으로 여러 가지 선택을 하는 거죠. 거기에 비하면 백종원이가 이번에 아이스 아메리카노, 짬뽕, 그리고 짜장면, 그리고 돈가스를 이틀 사흘 뭐 이렇게 싸게 판다라는 걸 가지고 이미지가 개선될 수 있을 거냐? 오히려요, 소비자들을 더 자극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백종원이 사업하는 방식에, 저는 백종원에 대해서요, 지난 한 10여 년간에 한 너댓 번의 지적을 했습니다. 저 사람이 텔레비에 나와서 자기 광고를 하는 것. 그러면서 프랜차이즈를 무려 40개가 넘게 만들어 가지고 거기에 가맹점들을 모집해서 손해를 입히고, 일부 프랜차이즈들은 차례대로 망해가고요. 지금 겨우 몇 개만 명맥을 유지하면서도 자신은 그런 프랜차이즈 매출들을 모아가지고 자신의 회사의 실적처럼 해서 상장까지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백종원이라는 사람의 실체는 정치권이고 방송계고 뭔가 원만하게 잘 빠져나오면서 굴러가는 사람이다. 그리고 방송가와 얼마나 유착이 되었는가 의문이었는데 실제로 방송에서 캐스팅까지도 갑질했다는 게 구체적으로 폭로되어 나오기 시작했죠. 그러면 방송국은 단지 시청률 때문에 백종원에게 저렇게 굽신거렸냐, 아니면 둘 간에 뭔가 밝혀지지 않은 무엇인가가 있는가, 이런 문제들을요, 우리는 유심히 앞으로 지켜봐야 될 거라고 봅니다. 사실 그간에 수많은 자영업자들이 백종원이 방송에서 보이는 캐릭터를 믿고요, 백종원 프랜차이즈에 들어가 가지고 매덕식을 내서 사업을 하다가 망하고 퇴출당하고 프랜차이즈가 사라지고 이런 일들을 겪었어요. 지금도 또 그게 지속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방송에서 얻은 자신의 공신력을 가지고 대중들에게 내가 이렇게 한국의 요식업의 왕이다. 자기가 원래 셰프인지 아니면 프랜차이즈 회사 대표인지 그 경계를 매우 모호하게 잘 이용해 왔죠. 그러니까 흑백 요리사 같은 데서는 백종원이 마치 셰프처럼 등장해서 남을 평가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그는요, 돈이 될 만한 짭짤한 부분을 방송 속에서도 캐치해서 그런 분야들은 자신의 밑으로 이렇게 거두는 그런 야금도 보였어요. 또 자기 고향 예산에서 예산 장터를 띄우면서 자기 이름을 이용해가 전국에요 곳곳에 지방자치단체에 지금 조언해준다면서 수억씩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지방자치단체들이 전부 백종원을 끊고 있고 광교계에서도 추방당하고 방송에서도 추방당하고 그러면서 백종원이라는 이름이 거부감의 대명사가 되는데 불과 몇 달 걸리지가 않았어요. 지난번에 경남에 산불이 나왔을 때 가장 1등으로 이재민을 위한 기금을 냈지만은 그런 행동들이 이미 물이 엎어진 뒤에 뭔가 살기 위해서 발버둥 치는 모양으로 비춰졌다는 거예요. 그는 국회에 가서도 방송에서도 강연에서도 굉장히 오만한 태도로 자신의 권위를 세우고요. 남을 깔아뭉갰는데 정작 자신의 권위는요, 그야말로 피땀 흘려서 모은 돈을 가지고 백종원 프랜차이즈 사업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망해나간 사람의 피와 눈물 위에 백종원이 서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은요, 많은 사람을 잠시는 속일 수 있어도 영원히 오래 속일 수는 없다라는 것이 이번에 백종원의 문제에서 이걸 명백히 입증됐어요. 자기가 잘 나가다 보니까 자기 회사를 운영하면서 이제 더본코리아에서 직접 각종 밀키트나 이 식품들을 판매하면서 일반 식품회사들보다도 훨씬 높은 가격에 질은 훨씬 떨어지게 그렇게 팔기도 하면서 실질적으로 자신의 이름 하나로 무분별한 수익성을 올리려고 했다. 그리고 각종 요리들을 제조하는 과정에서 그야말로 기초적인 법조차 제대로 지키지 않았다는 게 드러났습니다. 백종원은 남행 2,000원이라는 이재명의 지적에 대해서 이 과도한 거 아니냐. 그래서 백종원은 아마 기회를 잡았다고 생각을 하고 이재명 정권 출범과 맞춰 할인 행사를 하고 상백억 상생기금을 내놓겠다고 했지만은 여태까지 저 사람이 자신이 말했던 것을 제대로 지키지 않았죠. 모든 기준은 남을 향해서는 철저하게 적용시키고 자신을 향해서는 적용하지 않았어요. 오너가 생각이 그 모양이니까 회사가 돌아가는 꼬라지가 위에서부터 밑에까지 다 썩어 문드러졌죠. 그런데 이미 이미지가 나빠진 백종원이 저런 할인 행사를 하고 상생지원금을 내놨다 해서 그것이 통하겠느냐. 지금 백종원과 관련되는 특히 이번에 백종원이 할인 판매한다는 기사 댓글에 보면 공짜로 줘도 안 먹는다. 재료 소진이라고 붙이고 장난치겠지.
짜장 1,000원에 팔아야 인정한다. 경쟁사들 엿먹이는 거냐 이러면서 지금 비판이 많습니다. 사람은 신뢰를 한번 잃고 나면요, 그때부터 추락해서 일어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잘 나가는 연예인들도 한번 망가져버리면 재기 못하는 경우가 다반사입니다. 그래서 우리 사회가 저 백종원 같은 저런 허접한 사람에게 10년 정도 한국의 음식은 백종원이다. 온 방송사, 지상파 3사와 종편까지 달라붙어서 그렇게 난리를 피우면서 떠드는가. 과연 이 나라에 백종원 빼고 나면 음식은 없는가? 우리 스스로도 좀 반성해야 될 부분이 크다고 봅니다. 무엇보다도요, 백종원의 성공과 몰락을 보면서 모든 권력은 뜬구름같이 허무하다. 망할 때는 굉장히 빠른 속도로 망해요. 백종원이 지금 수십 년에 걸친 자기 노력 끝에 이까지 올라왔는데 지금 백종원의 추락 속도는요, 자기가 올라오던 속도보다 훨씬 빠른 속도로 망해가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사회가 불황에 접어들수록 솔직히 말하면 음식 프로그램이 유행하게 돼 있어요. 자, 그래서 이 음식 프로그램이 유행하면 사회가 불황에 접어들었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식업은요, 지금 장사가 안 돼서 점심보다 저녁에 더 싸게 팔고 술은 공짜로 준다. 이런 별별 지금 노력들을 하고 있어요. 자, 이 속을 파고든 백종원. 그래서 백종원의 코치를 받으면 죽었던 상가가 살아난다. 그럴 리가 있겠습니까? 나중에 가보면 여전히 망했지요. 그래서 그가 우리 국민들을 대상으로 방송사의 공신력, 이 바탕이 된 자신의 이름값으로 엄청나게 어떻게 보면 사기를 쳐왔다. 이제 그 사기의 끝이 다가오고 있다는 겁니다. 정치하는 사람들도 백종원을 보면서 저는 좀 배워야 될 거라고 봐요. 올라올 때까지 자신이 저지른 짓들은요, 다 감춰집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에 임계점을 넘어서면 위기가 발생하기 시작하면서 동시다발로 터지면서 결국은 무너져요. 보수 정권 박근혜 윤석열도 그랬고 이건 이재명 정권에도 똑같이 적용될 수 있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정치인들이 백종원을 보고 좀 느끼기 바랍니다. 세상에 부실하면서 오래 가는 것은 없습니다.